야, 박난도 개또라인데?
걔가 미쳤어.
한 번 휘둘러서 몇 명 죽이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그걸 몸통 관통해서 다 죽인 아홉 명을.
십사거나 볼까? 뭐 하는지.
좀 기다려봐라, 어?
아, 초대 안, <laughs> 아무도 안 하고 있었어?
와, 미친. 박난 또라이네.
어? 내가 좀 더 써야 된다. 좀 더 써야 된다. 네 가방 있잖아.
동생이야?
동생이겠지.
또 사촌 동생 온 거야?
사촌 동생한테 막 저번에 맞고 살았잖아.
친동생 아니야?
<laughs>
저번에 설날인가? 그때 사촌 동생 왔더니 컴퓨터 비키라니까 알아서 비켰잖아.
아이씨, 그렇지 않았나?
어. 쟤는 왜 인사하고 있어?
만화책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시작했어? 아니, 말 좀 해달라고.
했잖아.
언제 해?
마음속으로.
아이씨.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아, 경례맨.
지하 가볼게.
아, 박난 감탄했다.
남자라서 당했다.
아, 그, 한 번만 얘기해, 한 번만. 재미도 없는데 계속 말해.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지하, 지하.
너가 아닐까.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야,
아이씨.
우와, 점프하는 거 어떻게 잡았지?
점프하고 잡기 은근히 쉬워.
Ten seconds to insertion.
고개 돌려봐.
Five seconds to go.
점수 좀 볼게.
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 secure it.
아, 샷건이야, 씨. 좆됐다. 야, 경례면은 그거 어떻게 사, parts? 못 사?
에런 님이 형라고 말했습니다. 에런 님이 앱겔하고 하고 있죠 라고 말했습니다.
자리가 없는데?
드론 던져볼게.
어?
뭐야, 보여줘.
에스폰케?
이 층, 이 층 사무실에서 쐈어.
남자라서 당했다.
얘도 경례면 하나 있다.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laughs>
뭐야?
쓰레기 제거.
<laughs>
아, 뭐, 앙맨 아니었나? <laughs>
이 쓰레기 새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여기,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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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똑같은데 그.
나 살려줘. 이 층에 있어, 이 층. 아까 거기. 빨리 와, 임마.
야, 내가 찍어줄게. 아, 그, 누구냐.
여기 드론 있을걸?
어, 니 드론 내가 보고 있어.
반대로 돌려, 반대로.
창문, 창문 있으니, 창문에 찍혀있으니까 그거 봐줘.
창문에 없어, 창문에 없어. 그 계단 갔어. 걔. 뭐냐, 펄스.
아니, 꼭 걔를 잡을 필요가 없어.
안 죽으면 몰살이야.
여기 뚫려있네. 야, 온갖 데 다 뚫어놨, 다 뚫어놨네.
쓰레기 새끼.
아니, 아, 진짜.
아, 발키리가 있어서 쟤네가 바로 잡았나 봐.
아니, 창문 깨면서 그 손 첫 발이 내 머리에 맞았다니까? 씨발.
핵이네, 그러면.
아, <laughs> 개빡친다.
얼마나 머리가 크길래.
사서가 왜 이래.
아우.
나 끊긴다니까, 이거? 야, 여기 너무 먼 거 아니야?
여기 한번 뚫어봐.
꾸기, 그거 있어, 너?
어? 뭐?
배틀그라운드.
아니, 없어, 없어.
이거 다음 게임으로 배틀그라운드 생각 좀 해봐.
어, 살까? 좀 재밌어 보이긴 하던데.
제 거 방화벽도 아닌데 그거 왜 붙인 거야?
제재,
오.
오우. 예.
오른쪽. 와, 미친 새끼.
나이스.
<laughs> 경례맨.
위에서 그냥 떨어졌어.
위층에 하나 더 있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씨. 아, 야, 위층 아니야, 위층 아니야. 옆이야. 어, 거기, 거기.
알아.
오른쪽.
튄다, 튄다, 튄다.
계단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왜 안 사져?
아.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지가 못 눌러놓고 뭐 안 쏴줘요.
눌렀어. 보고 있었.
야, 또 심플난다, 얘.
이거 죽을 수밖에 없었네.
네가 심술났지, 그거는.
<laughs> 이성질하는 거 봐, 쟤.
시비 걸지 마, 좀.
<laughs>
<laughs>
나 퀘스트 좀 깰게.
Shotgun 들어야겠다.
<laughs> 뭐?
뭐랬어?
저 아까부터 계속 심술 부리잖아.
야, 너네 목소리 왜 이렇게 작냐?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가까이.
야, 누가 이 층에 올라가 봐.
너가 너가.
내가 할게.
아, 트위치, 트위치.
깔아야 되는데 ping 좀 찍어봐. 아, 뭐지? 아, 왜 이렇게 늦어.
Op four drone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트위치.
아니 map 별론데.
아이, 개새끼.
어, sorry, sorry.
Ten seconds left.
아니 미라가 하기 map이 너무 별로야.
Down to five seconds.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어디 막을 데 없나?
딱 여기 막을 데가 별로 없어. 아, 거기네.
아, 막으면 어떡해.
<clears throat>
나, 나 여기 막을.
안 돼.
뭐야?
아, 뭐야,
바로 뚫고 왔어.
야, 글라즈, 아!
뚫어놨냐?
어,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지금 거기 그려 쪼고 있어.
오! 조조다, 이거.
안 돼.
분명히
글라즈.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트위치 있다.
야, 양심적으로 한 발은 맞추자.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글라즈 다운.
아, 이거 그 줘야 되는데.
누구?
아, 그, 아, 뭐야.
내가 내가 얼굴 내밀게 얼굴 내밀게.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엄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씨.
들어왔어?
아, 들어온 건 아니고. 됐어, 씨발, 족같은 년.
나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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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
여기 하나 있다.
<laughs> 한 번 더. 아, 어,
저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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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저, 어, 저 줄게, 줄게,
저주.
이 핵이냐?
있어. 에?
어, 뭐야?
아, 미치.
어, 씨.
<clears throat> 어떻게 알고 다 쏘냐.
방패에 총알이 다 막히는 거 봐.
천장에 있었어,
어, 씨발, 천장. 어, 좆될 뻔했다.
기다려봐, 뒤치 가고.
<laughs> 좆될 뻔했어.
저 새끼 좀 이상해.
뒤치 가고 있어.
엄마, 씨발, 수탄까지?
아이, 뚫렸다. 바로 위에 있어.
오케이.
뚫린데 바로 위에.
어, 잡았어.
One op four remaining.
아씨. 월샷 맞고 죽었다.
Last 트위치. 아, 아, 모르겠다.
경례맨, 경례맨 아니야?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이 층, 이 층 있어.
여기 아무도 안 본다.
뭐, 뭐, 뭐야, 뭐야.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어? <laughs>
잘 봐봐.
<laughs>
아이씨.
와,
공포인데, 공포.
바퀴벌레 아니야?
개 무섭다.
바퀴벌레래.
<laughs>
<laughs> 그것보다 아까 전에 채팅 아직도 웃기네. <laughs>
존나 공포였다.
아니, spawn kill 조심.
누가 글라즈 해봐.
리치.
어, 글라즈, 글라즈 있어야겠는데?
낮에 내가 연막탄 들게.
하...
아, 니 말고.
<laughs>
<clears throat> 쟤네 김치맨 아니야? 핑 보니까 아니네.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쟤네 ping 왜 저러냐.
좀 높네, ping이.
로, 러시아 아니야, 러시아?
북미, 북미 아니야?
야,
예,
<laughs> 딱 북미인데.
Good work.
지하, 지하, 지하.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미라, 미라.
서버 어디야? 아, 일본 서버 맞는데, 여기.
쟤네가 잘못 들어왔나 보다. 벌써 다 찾았네. 안 돼!
근데 이 새끼들 일본어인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못 뚫겠네.
어디 뭐 히로시마에서
아!
Insertion in ten seconds. Five seconds.
대처가 없구나.
이거 지하 못 뚫고 딴 곳으로 가야겠네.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아, 씨, 진짜 한 명 월액
얘네
아까 밴딧,
같은데.
킬킬 자주 하니까 조심해라.
밴딧 개 잘하는 애 봤어. 막,
야, 저거, 앙앙맨 로켓으로 저거 못 부수나? 이거 미라병.
못 부숴. 해봤어.
아, 씨, 위에,
뭐야?
뭐야?
위에, 위에.
아, 씨.
아,
죽었어?
진짜 해대야 장난 아니야.
잘하네.
좆돼버렸군.
두 분 만지니까 바로 나오네.
오.
아, 너무 시끄러워.
아, 여기 다 강화됐네. 아, 깜짝. 거기 아니야, 거기 이 층에 누구 있을 거야 아마.
A로 가볼래?
문 열렸 있어.
이 층 잡았는데?
아, 그래?
아멘 이 층 잡은 거 아니야?
팅 잡았어. 어.
어, 기다려봐.
응.
어디 있을까?
잡았었어 지하에.
어져봐.
와, 뭐야?
예.
이 새끼 유치 않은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새끼들 이상한데.
핵인가 보다.
아, 너무 시끄러워.
뭐하냐?
아우, 똥꾸린내가 털털 풍기네.
시즈 합니다. 끼리 시즈 언제 사?
안타.
빨리 사요.
눈이
아, 왜,
없어.
침침해서 못한다잖아.
왜 이렇게 끊겨?
<laughs>
알았어. 나 해도 숨어 있는 거 못 보고 죽을 것 같아. 그거 그냥 안 해.
어차피 와도 쟤는 방폭해야 돼.
아멘. 왜 나랑 게임 안 해 요즘?
야, 나가. 냄새 난다.
요즘 앱겔 안 하고 어디서 놀아? 일베?
안 해.
일베 에게 갔겠지.
안 한다고.
아니야. 앙아맨 하는 게시판 또 하나 더 있어.
루리웹.
안 해, 거기.
아니야. 어떤 병신 같은 사람 한 세 명 있나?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막 이런 게시판이.
페미게 페미게.
어, 야, 어떻게 알았어?
머리 머리 뭐 할까?
센세이션. 아, 이거야.
Op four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거기야.
구글에 앙앙맨 프롬 디씨 하면은 열 페이지 넘게 나와.
아, 너무 이쪽만 막을 게 아니라 다른 데 막아야겠는데.
역시 앙아맨 사생팬.
야, 야, 여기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야, 빨리 뚱땡아 뛰어.
이제 어핀.
뚱땡이 뛰어.
Ten seconds to insertion.
큰일 났다.
야, 뚱땡이 뛰었잖아.
Five seconds to insertion.
아.
거기서 앙아맨 잘하냐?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야, 한 개 남아있냐?
똥쟁이야 여전히?
여기, 여기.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이상한데.
이상해.
야, 트위치 있다.
<clears throat>
어딨어?
디디디디디. 잡았어?
아니?
됐군.
저랑 게임 하실 분?
아, 파괴됐다.
야, 저것도 잡아야 돼.
어?
아니, 뭐야 저거?
또라이 새끼 아니야?
아니 왜 님들 왜 피씨에서 비벼요?
어.
같이 좀 비벼요.
와, 말 존나 많아, 얘. 계속 채팅해.
아, 진짜 씨.
어, 저쪽 두 명, 저쪽 두 명.
아, 아이큐 개딸핀데 씨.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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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뭐야? 아이큐 개딸피야. 아, 살려.
아, 드론 보낸다.
야, 사동 알, Alt하고 걸어, Alt.
수술하려다가 실패했나 보네.
야, 쟤 드론.
니 왼쪽, 니 왼쪽.
어디로 보냈어?
그 드론 일번 부수지 마. 쟤 지금 droning 하고 있어. 아, 한, 두 명이구나.
층 조심해야 돼.
저랑 드롭 하실
화장실 안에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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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분?
어, 화장실 안에 있다.
이거 그냥 나오기 기다리면 되겠는데.
찍었다. 찍었잖아.
아, 소리 다 냈다, 이거.
아닌데, 나 Alt 눌러. 아, 또 끊겼어.
아까 Alt 눌러도 소리 나.
히바나 했다.
야야야, 바로 앞에. 봤어, 너 오른쪽.
Op four, last stop standing.
하나 더 있다, 화장실에. 아닌가? 아, 아닌가 봐. 히바나니까.
아, 쟤네 수비인 줄 알았는데 왜 공격을 못하지?
아, shotgun kill 못 해먹겠노.
어디야?
화장실 사운드. 아니야?
내가 부신 거.
화장실 clear야.
그런 소리 들리는 것 같아.
Clear야, 화장실.
또 끊겼네. 아, 나 heal 좀.
어, 일로, 아, 내가 갈게. 엄마, 엄마!
어, 뭐야?
<laughs>
아,
피 오십이다, 얘.
바깥 아니야.
여기?
아니, 아니, 오른쪽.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오른쪽. 아니.
저기서 총알 눌렀었어.
아래, 아래, 아래.
어, 거기.
어, 그쪽. 다음에 너 왼쪽에서 봐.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어, 그럼 거기 보고 있어.
달린다. 어딘지 모르겠는데. 위층인가?
오른쪽 아니야?
fifteen seconds.
이 층이다.
이 층 계단 아니 화장실.
여기다. 아, 뭐 떨어지겠는데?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시간 없어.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진다.
Five seconds left.
이겼다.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응?
어?
biohazard container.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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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오른쪽. 왼쪽 왼쪽.
아!
해줘야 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저렇게 빨리 내려오나, 계단으로?
소리가 안 들렸지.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Nice.
어.
오, 씨.
Op four did not secure the container in time. Friendly mission a success.
와, 근데 계단이랑 계단, 저기 화장실이랑 저기 나오네.
얘가 개못 쌌네.
음. <laughs>
하, 이겨야겠다. 너무
아,
철거.
가난하다.
오!
존나 많아, 진짜.
집게를 들었네.
샷건 안 써, 씨.
<laughs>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서버실이네. 여기 막아야 돼.
야, 위에, 위에 막으러 가, 위에.
여기는 막으면 안 돼.
어디? 아.
여기, 여기 막으면 안 돼.
야, 야, 위에, 위에, 이쪽, 이쪽 막아야 돼, 이쪽. 위에, 위에, 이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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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아무도 안 가? 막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막아야지, 이쪽에서 포지션 잘 수 있어.
응, 막아야 돼.
이쪽, 아, 아, 여, 여기, 여기도 하나 막아야 돼.
자리가 별론데.
Down to ten seconds.
야, ping 찍어준 건 막아야 돼.
Five seconds to insertion. Op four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Op four has spotted the biohazard container.
뭐야?
드론, 드론.
뭐야, 어디야?
잡았어, 잡았어. 트위치 있다.
존나 안 터지네.
일로 넘는다. 여기, 여기. 일로 넘는다.
오케이.
대처, 대처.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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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처 있다, 여기.
절로 위로.
아씨. <laughs> Red dot.
일단 쟤네 서마이티지 없어.
아씨.
어 뭐야 뭐야 뭐야. 엄마 씨발.
아. 아, 저게? 이게 에이맥, 아, 에이맥이래. 진짜 월 아니냐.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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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맥 맞아, 에이맥 맞아. 아, wallhack이야, wallhack.
wallhack 같, wallhack 같은데.
여기 이 층, 여기 이 층, 여기 이 층.
저것도 뭐야.
에러 난 거 같은데, 핵.
이 층에서 내려왔다. 하나 내려왔다.
아, wallhack 맞다. 아, 이거 어떻게 잡냐.
아니, 좀
야, 양각으로 짜야겠다, 이거.
음.
여기 하나 있어.
잠시만 가만히 있어봐. Yes, yes.
더 올라온다.
아, 되면 한, 한 발 더.
없어 없어, 마지막이야 이거.
어떻게 알아, 이 새끼. 진짜, 애미 터졌네?
아, 오케이.
얘네 핵이야 씨. <laughs> 씨발 새끼야.
Nice.
이쪽에 하나 있어. 아, 미친.
어 뭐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아이씨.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아, 두, 두판 먼저 해.
Intervene immediately.
나 햄버거 좀 먹고 올게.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메뉴로 간다 그러면 일단. 아, 방 너무 찜찜한데. 봐.
아, 개답답하네. 안돼.
카스 할까? 나, 시지 질리는데, 이제.
몇 시부터 했어?
일곱 시부터 했나?
카스 할까?
아,
어차피 내일, 아, 맞다. 내일 시간 되나?
아 생각해보니까 오늘 봉인 풀렸네? 정말. 아 근데 아 나도 카스 할까?
난 카스 해야겠다.
나도 카스야. 빠르, 이게 때 빨리 빨리 해야 된다고.
음.
일이 나.